이번에 구매한 자동 장난감은 달팽이처럼 생긴 모양이 이곳저곳 랜덤으로 움직이는 장난감입니다. 원격으로 조종도 가능하더라고요. 이게 머리 부분 같으니까 껴주고, 설명서는 음, 영어네요. 여기 열어보니까 충전하는 곳이랑 전원 버튼이 있더라고요. 이 초간 꾹 눌러주면 불 들어오면서 자동으로 움직입니다. 왜 조종이 안 되지? 가운데를 누르니 조종으로 바뀌더라고요. 앞, 뒤, 왼쪽, 오른쪽. 바로 관심을 가지는 다꼬. 이렇게 넘어져 있어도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주면 네, 조종 재밌는데요. 처음이라 냄새를 맡고 관심만 가지고 있네요. 졸졸졸 따라다니는 다꼬. 깃털이 저렇게 달려있어서 건들고 물고 좋아해주네요. 어, 근데 조종이 좀 어렵네요. 이제 조종 말고 자동으로 변경해 볼게요. 자동으로 움직이다가 다꼬한테 돌진하는 장난감. 넘어져도 벌떡. 랜덤으로 움직이는 게 웃기네요. 본격적으로 숨어있다가 사냥놀이 합니다. 근데 왜 고양이들은 사냥을 하고 나서 저렇게 또 멀리 도망치는 것일까요? 아시는 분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분이 지나면 저렇게 절전 모드로 들어가는데 저때 삼 분 안에 건드리면 다시 자동 모드로 켜지더라고요.
오, 빠르다. <laughs> 도망치다가 휴대폰이랑 부딪혀버린 웃픈 에피소드. 달팽이 모양 장난감을 정리해보면 장점으로는 소음은 거의 없는 편인 것 같고 움직임 패턴이 다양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리모컨으로 조종도 가능해서 편하게 놀아줄 수도 있고요. 근데 단점으로는 삼 분 이내로 장난감을 건드려야 다시 켜진다는 게 너무 짧은 것 같아요. 뭐 세 시간 아님 좀 길게 됐으면은 언제든 건드려도 켜져서 놀아줄 수 있게 고치면 좋을 것 같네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리뷰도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